아버지의 또간집 술사와. 감사합니다. 면목동 동원시장에서 음식 사다가 여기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29,000원. 이렇게 해드릴까요?
29,000원.
6,000원.
이거 대가리 챙겨줘, 매운탕은.
대가리 챙겨드려요?
그리고 요거 하기 전에 해삼 멍게 한 사람부터 먼저 주세요. 응?
이거 5,000원이라고? 어휴, 좋네. 김밥에 상추쌈 국룰 아닙니까? 드시고 싶은 음식 가져오셔도 되고 사오셔도 되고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네.
2만원짜리 해삼 멍게.
아,
드셔요?
오늘까지만 먹고 이제 6월 달까지 안 먹어, 못 먹어.
오늘 6월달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술 먹고 들어오면 리버 이렇게 반기다가 또 집으로 가.
아, 그렇게 먹어.
그럼 안 나와. 뭐야, 이거 만지려고 하면 오지 말라고. 술 먹는 거 싫어해.
와, 푸짐하다.
주문한 회가 나왔고 이 집은 매운탕이 안 돼요. 매운탕은 따로 싸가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맥주, 뭐 소맥 좀 더 드릴까요? 한 번 드릴까요?
한 잔 먹어, 더 먹어.
술이나 음료는 저 냉장고에 넣어놓고 꺼내 드시면 돼요. 자기 표시 안 해도 누가 봐도 알거든요.
응? 놀랬네.
건강을 위하여.
야,
위하여. 아직 6시가 안 됐어요. 지금 4시 반인가 5시에요, 지금.
왕신선 산낙지 2만원이고요. 양 좋았어요. 커피와 디저트로 마무리!